살을 에는 듯한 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파특보는 더 확대 강화되면서 중부와 경북을 중심으로 발효 중인데요. 내일 아침도 서울이 영하 십이 도까지 떨어지는 등 매서운 추위가 예상됩니다. 강추위가 이어지면서 한랭 질환자 수도 늘고 있습니다. 그중에 저체온증 환자가 다수인데요. 저체온증은 체온이 삼십오 도 이하로 내려가면서 정상 체온을 유지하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와 같은 증상이 나타났을 때 저체온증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서해안을 중심으로는 눈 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울릉도 독도는 오에서 십 센티미터, 호남 서해안과 제주 산지는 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눈이 예상됩니다. 내일 그 밖의 지역은 대체로 맑겠는데요. 동쪽 지역의 대기는 점점 건조해지고 있습니다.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건조 경보가 발효 중입니다. 내일 아침도 매서운 추위가 예상됩니다. 서울이 영하 십이 도, 춘천이 영하 십육 도까지 떨어지겠고요. 한낮에는 서울이 영하 이 도, 대구가 이 도로 오늘보다 삼, 사 도 정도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사 미터까지 거세게 일겠습니다. 모레 낮부터는 추위가 조금씩 풀리겠지만 그래도 예년 이맘때보다는 춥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날이 춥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